2023년 계묘년 6월달 99년생, 야, 25인데 그냥 니들은 그냥 놀아. 취업을 하거나 시험에서 공부를 하거나 해도 6월달에는 얻어지는 게 없어. 내 손에 만져지는 게 없고 내가 변화를 준다고 했을 때 무언가를 내 자리가 나오지를 않는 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월달까지는 그냥 놀아. 그리고 7월달까지도 그냥 놀아. 근데 6월, 7월달까지는 99년생 25살은 그냥 놀아야 돼. 왜냐면은 어딜 간다고 해도 내가 대우를 못 받고, 어딜 간다고 해도 꼭 밥때 지나가서 내가 가더라도 여느 때는 내 밥을 먹을 수 있다 그러면은 6월달, 7월달에는 어딜 가도 내가 먹을 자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6, 7월은 그냥 놀으라는 형국이야. 87년생 37 토끼띠. 5월까지는 야, 토끼띠들이 희한하네. 6월달 들어서서는 5월달까지는 되게 바쁘고 내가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되게 움직이는 게 많았다 그러셔. 근데 6월달 들었으면서 일이 딱 끊겨요. 그래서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5월달까지는 밤을 새서라도 일을 했다고는 하지만 6월달 들어서서는 내가 공허해진다 그러셔. 시간은 되게 많아서 되게 바빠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6월달 들어서 갑자기 일이 확 줄어버리니까 약간 공허한 느낌은 드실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쉬는 시간이 잠깐이라 그러셔. 6월 중순까지는 좀 쉬었다가 하순으로 가면서 움직일 일이 있고 내가 조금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러시거든. 그러니까 기운이 다시 발복을 하니까 상반기에는 상순에는 내 몸에 에너지 충전을 좀 하시라 그러셔. 75년생 49살 토끼띠. 이 사주팔자에서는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6월달 들어서서는 집안의 가정으로 불화가 생긴다 그러셔. 집안에서 이별 공방이 들기 때문에 남편하고 괜한 싸움을 하시고 바깥에서 일부 종사 못하고 바깥에서 사람 보시는 분들 망신구설이 따라든다 그런단 말이지. 그러니까 특히 여자분들 생월달 6월 7월생들 밖에서 자꾸 입설 구설이 따르고 망신 구설이 따르니까 이별 공방이 드니까 바람 피더라도 좀 줄여서 펴. 6월달은 한 템포 쉬고 넘어가라. 괜히 6월 한 달 이리 뛰고 저리 토끼 새끼 마냥 깡충깡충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 보면은 양손의 떡을 다 놓쳐요. 신랑도 놓칠 거고 만나는 사람도 놓치게 돼. 그러니까 그냥 집안에서 한 남자만 보고 살아. 6월 한 달은 시끄럽다. 그리고 나머지 토끼들은 괜찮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꼭 바람피라는 게 아니고 남자들도 좀 조심하셔. 왜냐면은 75년생 49살 토끼띠들이 6월 한 달은 가정으로 불화가 생겨요. 이별 공방이 드니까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좀 조심하셔야 되겠지? 63년생이라 61 된 토끼띠.
6월 한 달 동안에는 내가 몸에 칼을 댈 수 있는 수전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수 좀 조심하시고, 연세는 있으시지만 조금 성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가서 성형하셔. 몸으로 땜하면 되겠잖아. 그리고 내가 질환이 있어서 어떤 변화를 주려고 내가 몸에 수술을 하셔야 된다는 분들 조금 미뤄왔던 거 차라리 6월 한 달에 작게라도 피를 보고 넘어가시면은 내 사주 몸으로 기운에서 들어오는 땜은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괜찮을 거야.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